스포츠윤리센터 이사장님.
네.
예. 국민체육진흥법에 징계정보 시스템 구축 운영 의무를 정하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. 징계정보 시스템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체육계 약 3,000개의 단체와 기관들이 각각 개정 신청을 하고 징계 업무 담당자를 지정해야 되겠죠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지금 신청한 기관이 몇 개입니까?
4개 기관 신청했습니다.
4개 기관이죠?
네.
여기 계신 분들도, 여기 계신데도 단체 기관장님도 다 안 하셨죠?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?
예.
어허. 이거 문제가 있어요. 지금 우리 문체부 최보근 체육국장 나와 계시죠? 이 징계정보 시스템 운영 의무 주체가 법상 어디예요? 법상 문체부 장관이.
예.
어딘지 모르고 하면 안 되죠.
네.
예. 그래서 문체부에서 수수방관해서는 안 됩니다. 문체부에 나서서 이게 정식 운영이 11월 아니에요?
예, 맞습니다.
11월을 운영하는데 지금 4개 기관만이 개정을 신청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전부 개정 신청을 하게 하고 업무 담당자도 지정해야 돼요.
네.
이게 법에 있는 징계정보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해주기 바랍니다.
네.
네. 마치겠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